Hi, 내가 오늘은 호날두보다 축구 잘하는 나로서 대한민국 축구에 대해서 판단을 내가 내려줄게. 일단 잡것들은 좀 닥치고 있으렴. 응? 왜 좆도 아닌 축구도 존나 못하는 개발 세발들이 쳐 설쳐대지? 어? 그만 그만 설치라고. 그러다 맞으니까. 응? 그러다 퍼 맞으니까. 막 그리고 경기장에 가가지고 응원을 쳐야지. 딴지 사람 얘기를 해. 나가! 나가! 그럼 나가니? 나갔니? 어? 니들이 할 수 있는 게 뭔데? 그냥 거기에서 가가지고 나가! 나가 땡깡 부리는 거 빼고 뭐 있어? 어, 땡깡 부리는 애들도 존나 이해 안 가. 정신 나갔나 봐. 할 짓거리 없어? 어? 아니 뭐라도 좀 해봐. 실질적인 걸로. 나가! 나가! 이러는 거 진짜 개불쌍해. 여튼간 내가 경기하는 입장으로서, 어? 내가 호날두랑도 뛰어본 입장으로서 얘기를 하는데, 경기장에서 그딴 개소리 쳐 들으면 정말 기분 더럽거든. 안 그래도 예민한데, 에? 그러니까 그냥 방구석에 짜져 있던가. 거기 가가지고 또 생쇼를 하고 있어.